네, 안녕하십니까. Pluz의 공학의 Pluz입니다. 자, 오늘은 일반기계기사, 건설기계 설비기사 일 강이죠. 마찰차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앞서 오티를 반드시 듣고 오셔야 돼요. 갑자기 이게 시작하시면은 조금 헷갈릴 수 있습니다. 자, 마찰차 한번 보도록 하죠. 자, 어, 여러 챕터가 있는데 그 중에서 마찰차를 먼저 시작하는 이유가 있어요. 가장 기초적이고 적용이 가장 많이 되는 거기 때문에 먼저 배우고 그 뒤에 가서 응용하는 방식으로 저는 좀 풀어보도록 하려고 해요. 자, 그 전에 먼저 알아야 될 것이 있습니다. 바로 속비죠, 속비. 자, 속비는 이제 I라고 표현을 하고요. 그리고 D T G W N. 자, 뜬금없을 수 있는데 요 순서대로 반드시 암기를 해주셔야 돼요. 근데 제가 누굽니까? Pluz의 공학이죠. 그냥 암기, 생암기해라 이렇게 하면은 어떻게 머리에 들어옵니까? 자, 제가 암기법을 알려드릴게요. 자, 속비, 속비. 자, 속을 비우니, 속을 비우니. 자, 전날에 과음을 너무 많이 한 거야. 그래서 엄청 토를 했어. 속을 비운 거죠. 속을 비우니 어때요? 아, 머리가 막 깨질 것 같고 떨리고 막 그래요. 그래서 속 비우니 두통 좀 떠네. 두통 좀 떠네. 이런 식으로 암기해 주시면 좋습니다. 자, 이거 순서대로 <laughs> D, T, G, W 네 하고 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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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이. 자, 요거 끝이 아니에요. 그래서 디 투 밑에는 그냥 일과 반대되는 디 투를 작성해 주시면 됩니다. 자, 그럼 티 투, 제트 투, 디 투, 티 투, 제트 투, 더블유 원, 엔 원이죠. 자, 각각 요것은 지름을 나타내고요. T는 토크, Z는 이수, W는 힘, N은 알피엠을 나타냅니다. 각각 이렇게 아, 나타내고 이 모든 게 똑같다라는 거죠. 속비랑 속비 I와 똑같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순서대로 오면 어때요? 좀 더 쉽게 외워질 수 있겠죠? 두통 좀 속을 비우니 두통 좀 떠네.
아, 안 돼!
어때요? 자, 자 그렇다면은 예를 들어서 어, 속비가 이분의 일이다 라고 하는 것이 어, 만약에 D 값이 사백이라고 쳐, 아, 자, 디 투 값이 사백이라고 치면은 디 원 값은 이분의 일이기 때문에 어, 이백이라고 표현할 수가 있게 되는 거죠. 자, 이런 식으로 문제를 해결할 수 있다. 꼭 알아가셨으면 합니다. 자, 뒤에도 공통점이 있는데 공통점부터 먼저 알고 그 다음에 차이점에 대해서 알려드릴게요. 자, 바로 가시죠.
자, 내접 마찰차예요. 자, 이게 내접 마찰차냐? 아니죠. 자, 이것은 외접입니다. 어떻게 구분하냐고요? 바깥에서 만나고 있잖아요. 바깥에서 여기서 마찰이 일어나고 있으니까 이건 외접이에요. 그럼 내접은 어떻게 될까요? 말 그대로 안쪽에서 만나고 있는 형태예요. 그래서 얘가 디투, 얘가 디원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쪽에 마찰이 발생하겠죠? 이것이 바로 내접 마찰차가 되겠습니다. 자, 이 둘의 공통점이 있다. 뭐냐? 바로 동력이다. 동력은 H로 표현하고 괄호치고 킬로와트라고도 표현을 합니다. 자, 이것은 뭐냐면 뮤, 뮤는 마찰계수, 마찰계수 곱하기 W, W는 뭐 힘이 되겠죠. 곱하기 V, V는 속도가 나-, 되겠습니다. 자, 요게 이제 공통점이에요. 자, 그래서 다시 한번 마찰계수를 쓰고 곱하기 W를 큐비 곱하기 V로 나타낼 수 있어요. 자, Q라는 것은 면압 혹은, 어, 허용 압력. 자, 그리고 Q, 아, 여기서 B라고 하는 것은 폭이 되겠어요. 자, 이것도 이해가 조금 안 가실 수도 있는데 한번 그림을 한번 그려볼게요. 자, 이거를 뭐 다른 거로 생각하지 말고 그냥 기어라고 생각해 주세요. 어, 기어다. 자, 이게 뭐 기어다. 그럼 얘도 기어. 기어끼리 만나게 되면은 맞물리는 점이 있을 거 아니에요. 자, 크게 한번 그려볼게요. 이렇게 돼 있고 이렇게 만나는 점이 있겠잖아요. 자, 그럼 여기에 마찰 계수 뮤가 생길 거고요. 자, 여기서 발생하는 압력이 서로 발생할 거예요. 요거를 이제 이 소문자 Q로 나타내는 거예요. 면압이라고 하고, 이 사이, 이, 이 사이를 B, 폭이라고 나타냅니다. 자, 그래서 이 큐비가 합쳐지게 되면 그것이 바로 힘이다 라고 이해해 주시면 되겠죠. 자, 이게 공통적인, 공통적인 사항이고 차이점에 대해서 또 알려드릴게요. 자, 이 둘의 차이점은 바로 축간거리입니다. 자, 축간거리가 서로 다르다. 축간거리라는 것은 이 중심과 중심 사이 요 거리를 우리는 축간거리라고 나타내고 C라고 표현합니다. C. 자, 그래서 여기서의 C, 외접에서의 C는 이분지 디투 더하기 디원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여기도 똑같아요. 여기 중심부터 여기 중심, 이 거리를 재는 건데요. 여기를 축간거리 C라고 나타낸다고요. 자, 그러면 아직 적진 않았지만 요 놈이 클까요? 요 놈이 클까요? 아니면 똑같을까요? 자, 한번 이 초간 고민해 보세요. 네, 정답은 이쪽이 더 큽니다. 그러니까 여기는 더 작아질 수밖에 없겠죠? 그래서 여기서의 C라는 것은 이분지 디투에서 디원을 어, 빼주게 되는 값이죠. 그래서 이 축간거리가 서로 다르다라는 것은 어, 이렇게 바로 축간거리의 공식이 서로 다르다. 그리고 생긴 거를 좀 이해하시면은 어렵지 않게 이거 헷갈리지 않을 수 있어요.
자, 그렇다면은 어, 공통점인 이 H가 다르고요. 아, H가 똑같고 나머지 축간거리가 다르다는 거죠. 자, 이것도 뒤에 가서 문제 보면서 실제로 적용해 보면은 무슨 말인지 이해하실 수 있을 겁니다. 자, 그럼 다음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앞에서 이미 설명을 드렸지만 외전 마찰차와 또 내전 마찰차 요 차이에 대해서 한 번 더 프리뷰 할게요. 자, 아시 좀 첫 번째 보고 이해 가실 분들은 넘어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외전 마찰차는 이걸까요? 아니죠. 요거죠. 자, 그러면은 요건 뭐예요? 이거는 내전 마찰차가 되겠습니다. 둘의 차이점부터 한번 써볼게요. 바로 축간거리 C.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의 거리를 우린 C라 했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의 거리를 C라고 했어요. 자, C는 이분지 디투 마이너스 디원이 되겠고, 여기는 C 이분지 디투 플러스 디원이 되겠고, 공통점은 H, 바로 동력이 되는 이 부분인데, 동력은 mu 더블유브이, mu 큐비브이. 자, 요게 이제 공통점이라고 했습니다. 자, 여기까지 됐고 바로 이제 실전 적용 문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문제가 이렇게 나왔고 어, 바로 멈춰놓고 풀어보세요. 자, 멈출게요. 자, 되셨죠? 한번 저랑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원통 마찰차. 자, 보통적으로 이렇게 주어지지 않아요. 이게 내접인지 외접인지 정해지지 않은 경우에는 어떻게 풀, 어떻게 풀면 되냐면 그냥 외접이라고 보시면 돼요. 이렇게 나와 있진 않지만 그냥 외접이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됩니다. 여기가 디투, 여기가 디원. 자, 지름이 여긴 사백이라고 돼 있어요. 여기가 사백. 그리고 알피엠이 알피엠이 어, 삼백 각각 나와 있네요. 그러니까 여기서 D, N 돼 있고 동력 H. 자, V와 W를 구해라. 이렇게 나와 있어요. 자, 뭐 H equal mu 큐비브이. 근데 여기서는 W니까 어, mu 더블유브이로 해결할 수 있겠죠. 자, 그러면 첫 번째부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V부터 한번 구해볼게요. 자, V라는 것은 육십분의 파이 디엔이 되겠습니다. 따라서 여기서는 밀리미터니까 미터로 바꿔주면 되겠습니다. 앞으로 세 칸 가면 되죠? 한 칸, 두 칸, 세 칸, 영 점 사다. 그래서 파이 곱하기 영 점 사 곱하기 삼백오십, 육십 해주면은 칠 점 삼 미터 per sec가 나오겠습니다. 자, V값 구했죠? 그래서 V값은 어, 칠 점 삼이 첫 번째부터 답이 나왔네요. 자, 다음은 W 구해야 되는데 이제는 너무 쉽죠? 왜냐면 여기가 삼 곱하기 십의 삼승 equal 어, 킬로 뉴턴이니까 상관이 없겠네요. 자, 그냥 삼 equal 뮤값 영 점 삼 넣어주시고 W는 모르지만 칠 점 삼이라는 거죠. 자, 그럼 W는 일 점 삼육이고 그 단위는 킬로뉴턴. 그래서 각각 요거, 요거, 요거 정답이 각각 나오겠습니다. 어때요? 어, 어렵지 않죠? 다음 문제도 바로 한번 풀어볼게요. 자, 이 문제 멈춰놓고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번 풀어봤을 거라고 이제 어, 생각을 하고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서 외접이라고 아예 주어졌네요. 외접이라고 주어져 있고 디투, 디원이다. 자, 회전수가 N 값이 나와 있고 H 값 나와 있고 D 값 나와 있고 B를 모르고, 자, 허용압력 Q죠. 자, 마찰계수 뮤예요. 자, H equal 뮤 큐비, 자, 다시요. 뮤 큐비 V죠. 그러니까 영 점 이오 곱하기 십오 곱하기 B는 모르고 V값, V값은 육십분의 파이 곱하기 D 영 점 사오 곱하기 N, 그게 십이다. 자, 그러면 B값은 영 점 일팔팔육 미터가 되겠죠? 근데 여기서 밀리미터로 표현하겠으니까 뒤로 세 칸 가겠습니다. 그러면 백팔십팔 점 육이 밀리미터. 자, 항상 소수점 이렇게 좀 길면은 둘째 자리까지 해주시면 됩니다. 뭐 셋째 자리까지 넘어가면은 셋째 자리에서 반올림하거나 버림을 해서 표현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정답은 백팔십팔 점 육이 밀리미터 나오겠네요. 자, 됐죠? 다음 문제 한번 풀어볼게요. 자, 이 문제도 멈춰놓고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 풀어봤죠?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속비, 즉 여기가 속비예요. I라고 표현해 주실 수 있고, 축간거리는 C고 내접이라고 되어 있어요. 내접이라는 것은 이 안쪽으로 돌고 있는 거. 여기가 디원, 아, 여기가 디투, 여기가 디원이 되겠죠. 자, 원동차, 그리고 동력, 폭, 육이 아니고 폭 B입니다. 마찰계수도 주어져 있고 허용압력 Q도 나와 있네요. 자, 그러면 B를 구해야 되는데 이거 어떻게 구할까요? 자, 여러분들이 지금 제 설명만 충분히 들었다면은 어, 아마 못 풀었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왜냐면 제가 이 원동차에 대해서 설명 안 했거든요. 근데 그걸 몰라도 사실 문제는 해결할 수 있어요. 하지만 이것까지 알고 가시면 더 확실하게 정답을 맞출 수 있겠죠. 자, 원동차가 뭐냐 보죠.
자, 원동차. 자, 원동차와 종동차가 있어요. 이게 뭐냐? 원이라고 하는 것이 바로 마스터가 됩니다. 마스터. 종이라는 것은 slave죠. 즉, 얘가 주인공이 돼서 돌아가는 애고요. 이것은 이것이 돌아가기 때문에 그제서야 이제 돌아간다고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얘 때문에 원인을 일으키는 동차거든요. 그러니까 얘가 원인이고 그에 따라서 두 번째가 돈다. 이렇게 그냥 그렇게 이미지화 해주시면 됩니다. 보통 작은 것이, 작은 지름이 원동차다 보시면 돼요. 즉 여기서는 원동차가 요 디원이 되겠고요. 조그마니까. 그러니까 이게 돌아가기 때문에 이게 돌아간다 라고 보시면 되고, 이것은 이게 돌아가니까 같이 요것도 같이 돈다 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어렵지 않죠? 자, 그러면 어느 정도 백그라운드가 좀 형성되었다고 생각하고 이 문제도 한번 해결해 볼게요. 드디어 우리가 나왔습니다. 속비 I라는 것은 두통 좀 떠네, 두통 좀 떠네. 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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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이, 디투, 티투, 제트투, 더블유원, 엔원. 그래서 이 모든 게 동일하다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은 C, C는 이 내접에서 이분지 디투 마이너스 디원이라고 했죠. 자, 그러니 여기서 이제 돌아간다고 했을 때 이게 사백이잖아요. 이 속비가 만족한다고 하는 것은 디투분의 디원이 삼분지 일이라는 거죠. 그러면은 이것은 삼 디원이 디투가 되겠습니다. 자, 여기서 길이가 제대로 나와 있진 않은데 이걸 그대로 여기에는 넣어줄 수가 있겠죠. 그러니까 디투 대신에 삼 디원을 넣고 마이너스 디원분의 이니까 이것은 이 디원분의 이 약분이 되고 디원이 되겠죠. 디원이 바로 사백이라고 되겠습니다. 어때요? 어, 이해되시죠? 자, 그러면은 디원이 요 값이 됐어요. 즉 이게 원동차가 되겠고요. 원동차의 지름이 되겠어요. 근데 여기서는 전달할 때 폭의 비를 구하라고 했으니까 무조건 종동차를 구해야 돼요. 종동차. 종동차의 지름 그리고 알피엠을 구해줘야 되는 상황이 된 거예요. 자, 그럼 디원과 디투는 우리가 구할 수 있어요. 어떻게 구해요? 디투라는 것은 어, 삼이니까 천이백이 되겠죠? 천이백 밀리미터가 나오겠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종동차, 종동차, 종동차의 지름까지 우리가 구했고요. 알피엠을 구할 차례입니다.
자, 요게 이제 엔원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삼분의 일이라는 것은 엔원 값이 오백이다. 그랬을 때 엔투 값을 구하면 되는데요. 자, 엔투 값은 백육십육 점 육칠이 나오겠네요. 자, 각각 구했어요. 나머지 지우고 다시 한번 시작해 볼게요. 자, H equal mu Q B V, 그리고 여기는 영 점 삼오가 들어가고 Q는 십이 들어가고 B는 몰라, V는 육십 분지 파이 디엔일 때 이때 이게 들어가겠죠? 곱하기 천이백 곱하기 백육십육 점 육칠이 들어가겠어요. 그리고 H 값은 오가 되겠죠. 자, 이때 십일 곱하기 십의 삼승이죠. 자, 그렇게 해주면은 계산기 돌리면은 영 점 일삼육 이렇게 나오네요. 근데 단위가 미터가 되니까 어, 이건 조금 알피 뭐냐 밀리미터로 바꿔줘야 되죠. 그래서 뒤로 세 칸, 한 칸, 두 칸, 세 칸 가면은 백삼십육 점 사이 밀리미터가 나오게 되겠죠. 그래서 이게 최종 정답이 되겠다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거 약간의 오차가 있을 수 있어요. 뭐 이제 뭐 플러스 마이너스 오 퍼센트인가? 정확히 기억이 안 나는데 하여튼 어느 정도 오차는 좀 감안을 해주니까 어, 너무 다르다고 내 정답이 틀렸다 이렇게 생각 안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음 문제 볼게요. 자, 다음은 원추 마찰차예요. 자, 이 문제 안 나오긴 하지만 저는 이 문제 잘 못 본 것 같아요. 근데 나오면은 어, 너무 thank you한 문제죠. 그러니까 너무 간과하면은 이거 이제 안 외우고 가는 거고, 어, 여기까지 외웠으면은 아, 이 문제 되게 쉬우니까 가져가는 문제고. 그러니까 뭐 암기에 좀 차이인 것 같아요, 보니까. 자, 이것은 그냥 여기를 어, 이런 원주 마찰차 그림이 나온다면은 그냥 당황하지 마시고 탄젠트로 푼다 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근데 어떻게 이걸 떠올리냐? 자, 요거 이거를 이제 그림을 뭐 같아요? 자, 없다고 했을 때, 자, 뭔가 이렇게 탄젠트 같지 않나요? 어, 아닌가요? 하여튼 뭐 저는 이렇게 <laughs> 암기를 했던 기억이 나네요. 자, 그래서 탄젠트 이퀄 똑같아요. 코사인 세타, 사인 세타 플러스 네모다. 자, 탄젠트 네모는 네모다. 이렇게 해서 암기해줬던 기억이 나요. 그래서 여기에 알파가 오냐, 베타가 오냐, 그거에 따라서 좀 달랐는데, 자, 만약에 알파가 오면은 그냥 i분의 일 해주시면 되고, 반대로 여기에 탄젠트 베타가 오면은 그냥 i만 넣어줘서 문제를 해결했던 기억이 있습니다. 그냥 이렇게 암기해 주시면은 좀 편해요. 어, 문제 잘 안 나오는 경향이 있는데 어, 그냥 요것만 좀 챙겨 가주세요. 그러니까 뭐 이렇게 딱 그 뭐 이렇게 증명해서 푸는 것보다 그냥 이렇게 해서 기억해 주시는 게 좀 낫지 않나. 어, 저는 개인적으로 그렇게 생각합니다. 자, 만약에 꼭지각을 보라고 해요. 꼭지점, 뭐 꼭지각 이렇게 돼 있을 때는 어, 뭐 물론 탄젠트를 구하겠지만 아크탄젠트, 그러니까 이 아크탄젠트 나머지대로 그대로 써주시면 될 것 같아요. 어려운 건 아니고 실제 문제를 한번 풀어보면은 어, 딱 이 문제가 나옵니다. 자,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문제 가지고 왔습니다. 자, 멈춰놓고 한번 풀어보도록 하죠. 자, 푸셨죠? 자, 그러면 해설 한번 가도록 하겠습니다. 원추 마찰차 동그라미를 쳐주시고 그림은 어떻게 생겼다? 아, 이렇게 생겼다. 뭐다? 아, 이거 탄젠트 이용하는구나. 기억을 해주셔야 돼요. 그래서 탄젠트가 뭐냐? 탄젠트 네모 이퀄 네모 플러스 코사인 세타분의 사인 세타죠. 자, 여기가 알파가 오냐 베타가 오냐에 따라 다르다고 했죠. 근데 여기서는 꼭지가 알파 베타를 각각, 각각 구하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러니까 먼저 알파부터 구해보죠. 자, 일 번 알파부터 구하겠습니다. 알파. 알파 이퀄 아크탄젠트. 자, 이게 이쪽으로 가면은 항상 이 마이너스 일이 붙어, 붙어서 아크라고 부릅니다. 자, 모르셔도 상관없어요. 그냥 여기에 마이너스 일이 붙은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어, 공학 계산기에 실제로 그냥 그 마이너스 일이 있죠? 그냥 그대로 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우리는 말할 때 이걸 아크탄젠트라고 부릅니다. 어, 너무 이제 겁먹지 마세요. 이게 막 갑자기 어려운 거 나왔다고. 자, 우리 알파가 들어오면은 이 네모에는 i분의 일이 들어온다고 했죠? 그래서 i분의 일 플러스 코사인 세타, 사인 세타. 그래서 아크탄젠트 속비. 자, i equal 두통 좀 떠네 해서 여기에 해당되는 내용이고 엔원분의 엔투가 되겠죠? 그러니까 엔원은 이백오십, 백오십 해서 오분의 삼이 되겠네요. i는 오분의 삼이다. 그럼 여기서는 뒤집어지니까 삼분의 오 플러스 코사인 육십 도라고 되어 있죠? 육십 도 분의 사인 육십 도 해서 알파 값을 풀면은 알파 값이 사십삼 점 오칠 뭐 이렇게 나오네요. 자, 두 번째 베타다. 베타일 경우에는 이 네모, 이 네모 칸에는 그냥 i가 들어오죠. 그러니까 이것도 어렵지 않게 아, 이거 이렇게 풀면 바로 안 나올 거예요. 꼭지각이라고 했기 때문에 이를 꼭 곱해줘야 됩니다. 똑같아요. 여기도 이 곱해주고 아크탄젠트 어, 그냥 오분의 삼 플러스 코사인 육십 도 분의 사인 육십 도 해주시게 되면은 베타 값은 칠십육 점 사삼 이렇게 나오네요. 그래서 어렵지 않게 어, 문제들 해결할 수 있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됐고요. 또 다음 강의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Pluz의 공학의 플러즈였습니다.